쉣. 뭐야? 내 무기 주세, 뭐야? 아, 씨발, 갓겜 당했다. 우와! 포세이돈 갑옷도 글쎄는 딱히 모르겠다. 그거 쓸 바에 고쉐갑 쓰지 않냐? 아닌가? 저 뭐야? 유령이니? 하위? 아, 강력한데? 강력한데? 아, 반타원 무더워요. 어허. 쉐키스? 유령을 내가 전투에서 한 번 만나봤나? 그리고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뭔지 모르겠네. 선타를 뭘로 잡냐, 유령은? 뭐 없는데? 모르겠어요. 유령 자체를 팅갑 때문에 콤보가 안 되나 보네. 유령 자체를 내가 전투에서 딱 한 번 보고 래더에서 본 적도 없고 그 이후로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대공? 대공 저래 짧은데? 아이, 무슨 삥났네. 이거 어서 와라. 난 지금 모르겠어. 그냥 계속 플레이하는 거 보고 있는데 유령이 뭐 어떻게 <laughs> 플레이하는지 전혀 감이 안 오거든요. 뭐 없어요, 기술이 지금 쓰고 있는 게 딱히. 콤보 하는 것도 뭐 공콤 저거 해가지고 대공에서 위로 치는 거?
모르겠는데? 고기동 판타모가 주력이라고? 드디어 콤보다운 콤보가 나왔다. 무술을 지금 쓴다고? 15초 남았는데? 때리세요. 예. 10초 남았어요. 못 쓸 거야? 못 쓸 거야. 지켜보겠습니다. 갑옷 썼고요. 나도 망토 써야지. 이런 이런. <laughs> 나가지 마라. <laughs> 나가지 마라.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예. 솔직히 이거 15초 때 유령 무술 쓴 저분 잘못이지 난 잘못한 게 없다 생각합니다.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. 난 진짜 유령을 진짜 모르겠는데? 안 맞았네. 쭈발. 해명하라니. 안 맞지 왜? 얘 공콤이야? 하지만 악세가 열리돼 버렸고. <laughs> 아, 팅갑 때문에 콤보가 안 되는 거야? 유감. 하긴 요즘에 팅갑 누가 써? 내가 써. <laughs> 이게 팅갑에 제 기억이 맞다면 히든 패시브로, 히든 스탯으로 저기 방어 증가가 있을 거거든요. 방어력이 올라가는데 <laughs> 모자란 방어력 그냥 어차피 무기도 피격이겠다 패시브 낄 겸 해가지고 <laughs> 꼈는데 게이득 보네. 나도 무수 있자야. 뺑. 아쭈발 삥나네. 포쇼? 아, 이거 판독이 안 좋네. 안 맞는구나. 무슨 쓰네. 뺑.
자꾸 뭐 이성 논란이래. 내가 뭐 슈발 뭐 다른 캐릭터 다 쓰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그냥 미드나잇 연습했을 뿐인데 나한테 왜 그러냐? 미드나잇 복근 너무 섹시하다고 채샤가 얘기하는데 채샤 이거 역해다. 오케이, 니 취향 확인. 채샤 약간 그 배꼽 이런 쪽 좋아하는구나. 알았어. 확인. 역해다 이거. 이렇게 채샤 좋아하는 복근 한번 볼까 이거? 채샤 좋아하는 복근. 오토마토는 확실히 아니야. 이것 때문에 그런 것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오토마토는 아니야. 오늘 3타를 다 쳐버렸네? 미친놈아. 그 와중에 채샤한테 <laughs> 복근으로 유혹하냐? 아, 정신병자 너무 많나? 판타모가 존내 세네. 저건 유령이 아니야. 판타야. <laughs> 판타야 저건 유령이 아니여. 뺨! 어? 안 나갔, 나갔네? 아, 막타까지 치고 낫을 쓴다는 마인드로 해야겠다. 계속 헷갈린다. 이게 맞는다고? 유령 원캐인가? 저렇게 쓰면은 진짜 의미가 없는데, 유령 무스. <laughs> 용암맵도 아니고, 난 모르겠는데. 근데 지금 유령 원캐인 것 같아요? 아닌데요? <laughs> 왜 그랬노? 좀 모르겠어요. 예. 저분도 유령 연습하나 보지 뭐. 뿅. 맞았네. 오! 내려오면서 스도슨 가보스. 아주 멋있어요. 뺨. 아쭈? 안 맞았네? 콜로세움 나와도 그 드랍 존 아래로 가면 안 잡히지 않나? 어차피 그거 맞을 텐데. 드랍 존 위쪽에만 몇 번 잡히고 떨어졌을 때 가시들이잖아. 그럼 뭐 드랍 다른 거 하는 거랑 뭐 똑같은 거 아닌가?
아파연! 아, 죽어연! 아, 이제 무스가 잘 나왔구만. 가시딜? 말고, 가시딜을 제대로 넣으려면 마그네틱을 써야 돼. 마그네틱 써가지고 가시딜 계속 쳐맞다가 막판에 가시 보정이었나? 풀리면서 떨어지나? 그러면서 뭐 떨어지면은 한 반피 정도는 딸 수 있을걸? 아, 씨발 안 맞았네. 유감? <laughs> 내 팅감 때문에 콤보가 안 되나 보다. 굉장히 유감. 하향했어? 어쨌든 옛날에 그걸로 많이 썼는데. 안 맞았네? 더 올리고. 아씨, 늦었다. 와우, 판모 짜럿? 안 맞아요? 무슨 자꾸 쓰네. 나 이유를 모르겠네. <laughs> 너무 즐겁다. 빡세게 안 하고 그냥 설렁설렁 연습해도 돼서 너무 좋다. 유령 정말 좋은 캐릭터네요. 아, 또 command 안 나갔어. 개이. 나도 무스 쓸 거야. 아이, 씨발 안 맞네. 아! 평타 씨발 늦게 나갔네? 안 떨어졌어? 유감. 맞았당, 안 맞았당. 또르륵. 안 떨어진다고? 왜 그러냐? 오, 저거를 피했어. 유치하로. 센스 쩔었는디? 너무한 것 같으니까 게이지 이거 일단 쓰고 낙대 만들어갔죠?
아이언나이트로 상대해줄게, 연. 유감. <laughs> 아이, 이러면 내가 쓰레기 같잖아. 유감이요. 보쇼. 무스 빼고 보쇼. 내가 세지. 이렇게 하면 유령 무스 못 쓰겠다. 개꿀. 포쇼 포쇼. 아, 굉장히 공평. 니마 나 스킬 쓸 거예요. <laughs> 때려봐라. 못 맞추겠지? 오우 쉣. 깜놀. 니마. 팅, 팅, 탁, 택, 택. 안 죽네. 점프, 점프, 가드. 안 죽었죠? 무슨, 씨발, 무사 안 나갔어. 무사 안 나갔어. 무사, 개, 땡. 야, 씨발, 무사 안 나갔어. 눌렀어, 나는. 뭐지? 요즘에 키가 씹혀, 자꾸. 개굴 점프 이벤트? 뭐 옛날에 했던 그거? <laughs> 또르륵. 한 번 더. 맞았네? 아! 아우, 씨발, 아깝다. 이게 게틀링 돌리려 그러면 점공을 쳐사서 점뒷국을 내밀어 줘야겠구만. 안 되겠어. 제공권 일단 잡아놓고 해야겠다. 뭐야? 들어온 거야? 오케이, 들어왔노? 아! 맞는다고? 팅갑이 발동 안 했다. 안 떨어졌네? 개꿀? 아! 그네 진짜. 안 떨어지네? 유감. 쉣. 뭐야? 내 무기 주세. 뭐야? 아, 씨발, 갓겜 당했다. 우와! 뭐야? 됐다. 가자. <laughs> 씨발, 존나 갓겜. <laughs> 미친. 미친 갓겜. 와, 유령 존나. 야, 이러면 유령이 1tier 아니냐? 무기를 안 벗겼는데 무기가 없어졌어. 이러면 무기를 주워 먹지도 못하는데? 와.
그치? 이러면 유령이 1tier인데? <laughs> 어떻게 했노? 저 어떻게 했노 저거? 나 유령 있는데. 저것만 할 줄 알면 씨발 유령이 1tier인데? 맞았고? 촥! 아, 씨발. 흐앙! 무슨 성급했어? 성급스. 그거 걸리면 안 죽는다고? 피는 빠지나, 피는. 피 쭉 다 빼보면 되지. <laughs> 어? 피 쭉 다 빼버리고 딸기 만들면 되지, 저 상태로. 씹사기 아니야? 그래 되면? 오케이 했노? 아, 요즘에 근데 losa 짜잘한 버그가 너무 많다. 그렇지 않냐? 처음 봤어.